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파비스가 오셨어요. 요쪽 화성 쪽에 짐실로 많이 오시네요. 짐실로 오셨다가 이제 짐 여기서 부리고, 요건 1년 전에 장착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인터뷰 하나 딸라고, 이쪽 짐 부리고 지나가는 길인데 한번 들려도 돼요? 그래, 어이구, AS 전화 오셔가지고 오늘 예약하셔서, AS도 예약을 다 하십니다. 저희는. 왜냐하면 AS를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AS도 예약해서 제가 있는 동안에 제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또 열어서 잘 확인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제가 또 뭐 잘 있나 확인해 봐야 사실은 뜯어볼 것도 없는데 그래도 확인을 해드리죠. 왜냐하면 그래야 또 애프터마켓에서 이렇게 저희 같이 AS 잘해주는 데는 없습니다. 이게 어떤 물건이든 AS가 잘 돼야 돼요. 대기업도 AS 때문에 최고가 됐지 않습니까? 그죠? 파비스 장착한 지는 1년 딱 됐어요. 1년 딱 됐고 차주님이 오셨어요. 남반은 충남 아에 1519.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 저한테 전화도 한번 주셔서 좋다고 옛날에.
맞습니다.
지금 한 1년 되셨어요. 그죠?
네, 1년 됐어요.
예. 어때요? 1년 전하고 후하고 어떻게 변했었어요?
그 차 처음 나왔을 때하고는 그때 이 장착하고 나서 김해 내려갈 때 그 차이점을 확실히 그때 당시 뭐 연비가 한 4km 정도 나왔는데 짐을 싣고 올라가는데도 4.6 정도 나오고, 예, 올라가는 4.6 나오고, 특히 내리막길에서는 탄력이 너무 잘 받아갖고, 예, 너무 좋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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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올라가는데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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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잘 받는다. 그래서 연비가 지금은 짐 싣고는 얼마나 나와요?
그때 짐 싣고 올라갔을 때.
아, 짐 싣고 올라갔을 때.
네. 그리고
그러면 예전하고 평균적으로 얼마나 차이 나는 거예요?
한 1km 정도 차이가 1차.
1 차이 난다. 그러면 평소에 4 나왔던 게 5 나온다는 거네?
공차 때는 그렇죠.
공차 때.
네.
와, 공차 때는 1 정도 차이 나고, 아, 예.
네. 그리고 짐 실었을 때는 한 0.5, 0.5, 0.5, 0.5.
0.5, 0.5도 상당히 큰 거예요. 그죠?
맞아요.
예. 만족하신다는 거죠?
만족해요.
지금 선생님이 전번에 소개시켜 주셔갖고 또 파비스 장착했어요.
네, 장착했어요.
고맙습니다.
네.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저는 고정일이다 보니까 매일 똑같은 자리, 똑같은 코스로만 다니니까 그걸 대번 느껴요.
<laughs> 근데 요새 일은 많아요? 아, 그러면 뭐. 네.
어디 다른 곳이 아니라 제가 내일도 김해를 또 가요.
아. 네. 아, 네.
이제 가는 곳만 가니까 그 길을 거의 1년 360일 다닌다고 해요.
네. 아.
그러니까 대번 차이가
그렇죠. 또 이렇게 가끔 뭐 1년에 한 번이든 겸사겸사 한번 오세요. 음료수도 하나 드시고 제가 또 한번 싹 봐드리고.
그럴게요.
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저기를 안 물어봤어.
네.
힘은 어땠어요? 힘.
힘은 좋아요.
힘 얼마나 좋아졌었어요? 예를 들어서 언덕에 장착 전과 장착 후
언덕 장착전은 한 1단 차이 나고, 예, 한 단 차이 나고, 만약에 지금 내가 거창을 가는데, 거창 다 와서는 언덕길이 센데, 그전에는 한 60으로 올라왔고, 지금 70으로 올라왔어요.
한 단 차이 났다. 힘이. 예.
10km 차이.
아, 10km. 엄청난 거예요. 그죠?
엄청.
엄청난 거예요. <laughs> 요소수는 어때요? 요소수?
지금 750km 타는데 들어가는 양은 한 7리터?
네. 7리터, 6리터.
6리터, 6리터밖에 안 들어가요. 네.
네.
근데 그전에는 거기 갔다 오면은, 김해 갔다 오면 한 통, 10리터는 들어갔어요.
그전엔 얼마나 들어가는데? 한 통 10리터. 그러면 맞는 거예요. 대형차 하시는 분들이 보통 우리 으르렁 터보 달면 30% 차이 난다고 말씀하시거든요. 그럼 요소수 30% 절감. 그것도 요소수 10리터 한 통이 얼마예요?
네, 맞아요. 지금 주유소에서는 13,000원, 15,000원.
13,000원. 네, 13,000원, 15,000원. 연비, 요소수, 힘 한 단. 이게 으르렁 터보입니다. 이거 한번 해주세요.
좋아요.
예, 아주 좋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선생님하고 찍어봤어요. 너무 좋아하시죠? 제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봐드릴 거예요. 이게 AS예요. 잘 있나, 뭐 했나, 부품이 혹시나 잘못된 건 없나, 잘못됐으면 또 바꿔도 주고, 이게 AS죠. AS는 돈을 안 받습니다. AS니까. 맞죠? 그게 맞습니다. 하여튼 파비스 많죠, 요즘. 파비스 연비 차이도 많이 나고요. 이건 냉동차니까 더 짐이 또 많죠. 짐도 무겁고 이렇게 합니다. 지금은 12개월 무이자 할부로 진행되고 있고요. 션킴모터스 으르렁 터보 녹색 기술인증 제품 션킴이었습니다. 들어가세요. 건강하시고요. 네. 갑니다.